그렇게 잔소리를 하는데도 저거는 제로 탄산이라면서 자기는 괜찮다는 거예요.
어허.
그러면서 왜 제로를 만들었겠냐. 나 같은 사람을 위해서 만들었다 그러거든요.
네.
그럼요. 저건 진짜 굉장한 발견이에요.
발명품이에요?
얼마나 좋은 건지 몰라요.
네.
그리고 사람이 일단 식사를 할 때 먹고 싶은 걸 못 먹고 스트레스를 받는 것보다는 탄산음료가 먹고 싶을 때 제로를 먹지 않습니까?
어허.
그래서 나름 신경 쓴 건데 왜 그래요?
제로 인해서 너 스트레스 받겠다. <laughs> 제로 인해서.
제로 때문에 아 진짜 제로 때문에 제가 스트레스 많이
제로 인해서
나 이런 개그
제로 인해서
일어나.
좋아한다니까. 제로 인해서 이런 거.
뭐 그래요. 아무리래도 그 설탕이 안 들어갔으니까 아, 뭐 건강엔 좀 괜찮지 않을까, 다이어트에 좀 좋지 않을까.
네.
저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
진짜 이거 정말 궁금해요.
네.
네, 여러분은 이 제로라는 글자에 속고 계시는 걸 수도 있는데요. 일부 이 설탕을 뺐다고 해서 제로라고 표기된 탄산음료에는요, 설탕 대신 단맛을 내기 위한 이 아스파탐, 사카린 같은 인공 감미료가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.
맞아요.
네.
여기서 문제는 칼로리가 낮으면서 강한 단맛을 낸다는 데 있습니다.
네.
이 단맛을 충족시키면서 또 칼로리까지 채워줘야지 우리 뇌가 만족감을 느끼게 되는데요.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계속 단맛을 찾게 되는 이런 현상을 통해서 또 다른 음식으로 단맛을 충족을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이제 건강하게 먹고자 선택한 이 제로 음료가 오히려 좀 더 강한 단맛을 끌어당긴다는 거죠.
이건 몰랐네. 이건 몰랐어.
또 인공 감미료 자체가 치매와 뇌졸중 발병률을 높인다는 연구도 발표된 바가 있는데요.
정말?
네. 미국 보스턴 대학의 한 연구팀이 성인 4천여 명을 대상으로 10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인공 감미료가 든 음료를 하루 한 캔 이상 마신 사람은 일주일에 한 캔 미만 마시는 사람과 비교했을 때 알츠하이머성 치매 위험률은 약 2.9배, 허혈성 뇌졸중 발병률은 무려 3배 가까이 높아진다는 연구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.
아유.
해초와 새싹과 미역줄기 뭐 다시마 이런 거 샀으니까 이런 걸로 내가 뭔가 근사한 식사를 한번 만들어 볼게.
응? 삼겹살이요?
저거 삶는 거예요.
아, 그나마 요리법으로 커버가 되네.
이야, 색깔 봐라 저거.
해조류하고 야채를 해서 같이 먹을 수 있게 하는 거예요.
와.